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에이비씨고요. 어, 다음과 같은 방정식이 주어졌을 때 어떤 삼각형이냐 그랬어. 보시면 A와 A는 부호가 안 변합니다. B는 변하죠. C는 변합니다. 아, 안 변합니다. 자, 이런 친구들은 우리가 합차로 얘를 바라볼 수 있는데 A 플러스 C 더하기 B와 A 플러스 C 마이너스 B 이렇게 교환 법칙으로 정리를 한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쪽도 지금 보면 A하고 C가 변하지 않았죠. 그래서 A 빼기 C 플러스 B와 A 빼기 C 마이너스 B 이렇게 정리가 돼요. 그러면 얘를 하나의 덩어리로 본다면 이건 합차 공식이 되니까 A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이 될 겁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. 얘 같은 경우는 얘가 한 덩어리죠. 그래서 A 빼기 C로 되겠지. 이렇게 제곱 마이너스 B제곱. 이걸 정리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A제곱, 여기서 A제곱 나와서 이에이제곱, C제곱, C제곱 나와서 이씨제곱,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이비제곱. 자, 그리고 나서 여기 뭐가 생깁니까? 여기서 이에이비 생기죠. 이에이씨 생기죠. 여기서. 네, 여기서 마이너스 이에이씨 생기죠. 서로 소거가 됩니다. 더 이상 아, 안 나와. 이게 영인 거야. 그러면 이로 나눠서 넘기면 A제곱 플러스 C제곱이 B제곱이 되죠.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가 납니다. 그래서 빗변이 B인 직각삼각형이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.